<clears throat> 제가 마린 고스트 조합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립니다. <clears throat> 음, 아마 이 개사디라는 이 맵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믿을 수 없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 이렇게 좋았어? 바이오닉이? 약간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거거든요. 자, 일단 처음에 시작하면은 마린 두 마리를 뽑으시고 부대 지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probe, 아, 처음에 이제 일꾼의, 일꾼의 일부터 시키고 probe 두 마리 추가, 그 다음에 마린 두 마리를 생산하고 업글을 한 번만 눌러서, 한 번만 눌러서 사 업까지만 해주면 됩니다. 지금 업글을 한 번만 눌러서 사 업을 하고 십 원을 남겨놓는 거예요. 미네랄 십 원을 남겨놓아야 얘네가 두 마리가 이렇게 오거든? 두 마리가 왔을 때 probe 한 마리를 추가를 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 한 마리 추가하고 얘가 들어왔을 때 이걸로 육 업을 딱 해주면 딱 맞아요. 돈이 빵원이 되죠. 업글부터 하면 세 번째 probe를 기다렸다가 probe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늦어집니다. 그래서 육 업을 조금 뒤로 미루고 probe부터 추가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딱 되면은, 자, 지금 보시면 이 probe가 도착을 하고, 이 probe가 도착을 해서 십삼 원이 되죠. 그리고 이 probe가 도착하기 직전에 보너스를 받으면서 probe가 <laughs> 추가됩니다. 딱 맞죠? probe가 도착하기 직전에 보너스 받으면서 여기까지 완벽해요. 그 다음에 이제 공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는 공업만 해주는 거예요. 보시면 공업만 해주는데 공업을 또 언제까지 하느냐. 예, 이 마린 이쪽으로 옮겨놓고 공업을 이 probe, 이 probe가 도착할 때 십 원이 되죠. 그 십 원으로 공업을 해주면 미네랄이 영 원이 되면서 십일 업이 딱 됩니다. 십일 업이 된 마린 두 마리로만 버티는 거예요. 십일 업이 된 마린 두 마리로만 버티다가 이제 사백 킬이 되면은 보너스를 주거든요. 사백 킬이 되면 보너스를 주는데 그때까지 돈을 아껴놔요. 안 씁니다. 음, 그 돈으로 뭐, 무엇을 할 것이냐? probe를 살 거예요. 사백 킬이 빨리 됐으면 좋겠고요. 자, 보면은 파란 색깔이 지금 메카닉을 가가지고 좀 킬수가 빠르군요. 음. 자, 바로 probe를 추가해줍니다. probe의 추가 속도, 추가 타이밍, 이것이 완벽하면 완벽할수록 굉장히 좋아요. 지금 업글을 한번 누를 필요가 없었는데 좀 까먹었거든요. 어, 지금 업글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되고, 원래는 이 타이밍에 고스트를 뽑아야 되는데 빨리 추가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좀 라인을 보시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고스트만 추가해주면 돼요. 계속해서 고스트만 추가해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고스트 정리하는 개꿀팁이 하나 있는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고스트 하나를 대충 구석에다가 찍어요. 그런 다음에 홀드를 해놓고 이 고스트를 위에다가 올려서 이렇게 위에다가 딱 붙여서 홀드를 해주고, 이 고스트로 오른쪽을 막아서 이 구석에 있는 고스트가 굉장히 막혀가지고 못 움직이죠. 이때 이 고스트, 이때 구석에 갇혀있는 이 고스트를 한 마리만 클릭을 한 후 오른쪽에 빈 땅을 아무데나 한 번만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고스트는 아래로 붙게 돼 있어요.
아래로 붙어요. 아래로 붙으면 위에 있는 ghost를 이용해서 다시 위를 꽉 막아줍니다. 위를 꽉 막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가운데 껴있는 ghost를 다시 잡고 빈 공간을 한 번만 누르면 왼쪽으로 붙어요. 이러면 오른쪽에 있는 ghost로 예, 길을 막아주면서 ghost를 벽에다 완전하게 붙여줄 수가 있죠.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ghost 정리를 끝냈습니다. 자, 그리고 ghost를 얼마나 추가를 하느냐, 위에 일곱 줄, 아래 여덟 줄 해서 칠 곱하기 팔 place를 ghost로 꽉 채워주면 됩니다. 칠 곱하기 팔 place를 ghost로 꽉 채워주면 돼요. 지금 보면은 아래 여섯 마리 있죠? 아래에다가 여덟 마리까지 깔아주고 세로로 일곱 줄. 그리고 probe가 나왔으니까 언제 나왔어요? 이거 너무, 야, 이거 probe 빨리빨리 해야 돼 이거. 님들, 님들은 이거 probe 이거 그 팔백 킬 보상 받았을 때 받자마자 probe 해서 probe 추가해줘야 돼요. 그리고 생산된 probe 바로 일꾼 일하게 음, 공장에다 투입시켜 주시고, 어, 여기 있다. 생산된 probe를 바로 일을 시켜줘야 돼요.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자, 이제 밑준비는 다 됐고, 이제 저 영역에다가 ghost를 꽉 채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간단하죠? 이게 이제 ghost 정리하는 이 초반, 초중반? 이때가 조금 바쁜데, 이때만 조금 바쁘지, 어, ghost 추가가 이제 끝나고 나면은 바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probe 추가해주고, 미네랄이 되면은 probe 바로 추가, probe 추가. 지금 보시면 이제, 어, 천이백 킬 정도가 됐을 때, 천이백 킬 보상으로 받은 probe를, 어, 일꾼에다가, 아, 뭐야, 미네랄에다가 찍어 놓으면 더 이상 probe를 추가를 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이때 일을 안 하고 있는 probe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검토를 해준 후, 저기는 이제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죠. 제가 신경 쓸 거 하나가 줄어드는 거예요. 자, ghost 더 추가해 줄게요. 그리고 기본 마리는 처음에 막아주는 두 마리, 그 이상으로 뽑지 않아요. 기본 마리는 딱 두 마리. 이제 이제 ghost로 이제 줄을 다 세워놓은 다음에 그때부터는 무엇을 하느냐면, 그때부터는 무엇을 하느냐면 영웅 marine만 뽑고 업글만 해주면 돼요. 영웅 marine 뽑고 업글 끝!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엄청 편안하죠?
이제 고스트 줄 세우는 일이 그냥 지금 제일 바빠. 어. 고스트도 줄을 다 세우고 나면은 어, 정말 할 게 하나도 없어져요. 그냥 스팀팩 먹어주고 그냥 킬수, 킬이나 킬수나 보고 있다가 어, 영웅 마린 추가해주고 뭐 그런 작업들, 간단한 작업들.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 dropship이 나오죠? dropship이 보였을 때 그때 이제 남는 돈을 업글을 해주시면 돼요. 자, 얘는 영웅 마린. 이제 더 이상의 probe 추가가 필요가 없으니까 영웅 마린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여기서 영웅 고스트를 선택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영웅 고스트를 초반에 한 마리라도 추가를 하게 되면은 못 깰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무조건 영웅 마린으로 뽑으셔야 돼요. 무조건입니다. 선택이 아니에요. 무조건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고스트 마린 이 빌드로 좀 클리어 도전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는데 대형 유닛이 안 잡혀가지고 죽는단 말이야. 예를 들어 울트라, 탱크, 뭐 다크 아칸, 리버 막 이런 대형 지상 유닛들이 안 잡혀가지고 죽는데, 자, 고스트는 대형이 약하잖아. 진동형이니까. 우리 스타크래프트 어? 유즈맵이든 밀리든 좀 해보신 분들이야 뭐 무조건 알고 있는 그런 상식 중에 상식이죠. 상식 of 상식, 상호상이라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무조건 마린을 뽑아야 돼요. probe는 세보시면 알겠지만 열한 마리입니다. probe 열한 마리까지만 추가를 하고 더 이상 추가를 하지 않아도 돼요. 실질적으로 열두 마리를 추가하는 게, 어, 더 이제 효율, 그, 뭐야, 저 미네랄 효율을 완벽하게 사용하는 방법이긴 한데, 열두 마리가 미네랄은 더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클리어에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손해가 돼요. 그만큼의 미네랄 그리고 영웅 마린이 한 마리가 줄어든다는 그 단점 때문에 음, probe를 뽑을 때 들어가는 미네랄과 영웅 마린의 개체수가 하나가 줄어든다 라는 그 단점을 극복하는 그런 효율이 안 나와요. 그래서 probe는 열한 마리까지만 추가해주면 돼요. 자, 이제 고스트 두 마리만 추가하면은 고스트 줄 세우기도 끝났고요. 히드라 lurker로는 클리어 못하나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는 아직 못해봤는데 <laughs> 저는 아직 못해봤는데 도전해봐야겠죠? 대충 빌드는 좀 봤어요. 다른 분들이 이제 히드라 lurker를 하는 거를 보고서 아, 이렇게 하면은 이제 클리어가 되는구나 라는 거 이제 빌드를 대충 보긴 했는데 제가 그거를 어, 직접 해본 게 아니라 가지고 깰 수 있겠다라는 말은 못 드리겠네요, 스스로. 음. 근데 히드라 lurker로 깨지는 건 확실합니다. 목격은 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십 라운드거든요. 십 라운드, 십일 라운드, 십이 라운드까지는 진짜 그냥 요게 세워놓고 그냥 스팀팩만 먹어놓고 있으면 돼요. 그냥 돈 되면 업글 한번 해주고. 예, 지금 보면은 팔 곱하기 칠, 자, 세로 일곱 줄, 가로 여덟 줄, 팔 곱하기 칠 고스트 라인이 완성이 됐죠. 더 이상 고스트 추가를 하지 않는 거야. 얼마나 편합니까? 요게 세워놓고 그냥 스팀팩만 먹어주면 된다니까? 겁나 간단하죠? 그 다음에 돈 되면 업글하고, 돈 되면 업글하고. 이 보면은 이제 십 라운드가 끝나갈 때쯤에, 십 라운드가 끝나갈 때쯤에 고스트가 나오는데 얘네가 그 보스예요, 보스. 근데 뭐 죽어버렸죠? 어, 혼자 남았네? 자, 혼자 남아도 게임이 진행이 되게끔 맵을 조금 고쳤기 때문에 진행이 계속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 맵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종원쌤 방송국에 들어가 보시면은 제가 맵을 올려놓은 카페 링크를 해놨어요. 카페 링크를 올려놓았으니까 그쪽에서 맵을 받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회원가입을 승, 카페장에 승인이 있어야지 회원가입이 되게끔 지금 그렇게 돼 있는데, 그거를 바꾸는 방법을 지금 몰라가지고 어, 당분간은 저의 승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좀 빠른 시일 내에 그냥 가입 신청만 해도 바로 가입이 되고 그렇게 되게끔 좀 바꿔 놓을게요. 그 부분은 제가 좀 죄송하게 생각하네요. 리마스터 얼마예요?
수달준 님 추천 감사합니다.
만 육천오백 원이에요. 치킨 한 마리 정도? 음. 치킨 한 마리 가격보다 싼가? 요즘에 치킨이 비싸다 보니까 비싼 치킨에 비해선 싸고 싼 치킨에 비해선 비싸고, 치킨 한 마리 가격이에요. 지금 보니까 마린 고스트 쉽네요. 그쵸? 제가 하는 이 빌드를, 제가 그러니까 이 빌드를 완성을 시켰다 보니까 너무 쉬워 보이죠. 이게 근데 고비가 있어요. 고비가 아예 없는 그 완전 무적조합은 아니야. 그 고비가 언제냐면은 일단 십이 라운드 끝나고 십삼 라운드는 괜찮아. 십삼 라운드 자체는 괜찮은데 십삼 라운드 때 거기에서 몰려오는 스노우볼 때문에 십오 라운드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그때 그렇기 때문에 십오 라운드를 위해서 십삼 라운드 때부터 좀 집중을 해서 십오 라운드 때까지 잘 버텨야 돼요. 자, 보시면 십삼 라운드, 십삼 라운드에 마린을 오른쪽 구석으로 보내놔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리버를 다 잡아줍니다. 마린을 통해서, 마린을 이용해서 여기서 나온 리버를 다 잡아주고, 얘가 노니까 그냥 여기에 보내서 일이나 좀 시키죠.
좋죠. 영웅 마린 네 마리만 보내놓고 일반 마린 두 마리는 고스트랑 같이 일을 하게 해주죠. 딱 이렇게. 현재 사십팔 업이에요. 보시면 이제 리버가 이제 곧 그만 나올 거거든. 리버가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는 그 타이밍에 이 마린들의 위치를 바꿔줘야 돼요. 일로 갑니다. 일로 갑니다. 일로 가고 여기에서 이제 다크아칸이 나오거든요. 다크아칸이 나오는 족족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가디언이 같이 나오는데 다크아칸만 점사하는 걸로 갑니다. 다크아칸만. 왜냐면 지상이 쌓인단 말이야. 지상이 쌓여요. 이게 십오 라운드 울트라 웨이브 때문에 지상이 쌓이는데 이 다크아칸이 잔재에 있으면은 그 울트라 제거하는 게 진짜 곤란해져요. 그래서 다크아칸을 점사를 해서 가디언은 완전히 무시하고 다크아칸만 잡아줍니다. 사실 뭐 점사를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클릭하기도 힘들, 힘들 뿐더러 가디언이 그 가리고 있어서. 자, 보시면 이제 왼쪽으로 옵니다. 이제 여기에서 고스트와 함께 울트라, 아비터 이 웨이브를 다 잡아주시면 돼요. 마린 좀 줄 잘 세워주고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리고 삼천육백 킬이 되면은 보너스 마린을 하나 더 받으니까 그 마린을 바로 사서 전장에 투입을 시켜줘야겠죠? 자, 삼천육백 킬입니다. 업그레이드 간히 눌러주시고 바로 부대 지정에서 스팀팩 먹인 다음에 데리고 와요. 여기서 만약에 리버 라운드부터 리버 라운드, 다크아칸 라운드 그때 좀 신경을 못 써가지고 리버랑 다크아칸이 막 살아있으면 이 울트라들이 막 엄청 그 잡기가 곤란해져요. 이거, 이거는 좀 말로 설명하기 좀 힘든데 아무튼 잡기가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그냥 깔끔하게 다 잡았죠? 피씨방에서 결제 없이 무료로 할 수 있나? 그거 잘 모르겠네. 피씨방마다 다르지 않을까? 예, 보시면은 원래 이제 캐리어 점사해준, 캐리어를 점사해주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서 캐리어 점사 안 해도 돼요. 사실 그냥 대충 그냥 해도 돼요. 여기다가 세워놓고 그냥 어택당 해놓아도 되는데, 캐리어를 점사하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 재밌어. 이게 캐리어가 커가지고 점사하기가 편하거든. 누르기가. 음. 누르기가 편해가지고 점사하는 맛이 있어요. 그냥 이 맛을 느끼기 위해서 점사하는 거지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거는 사실 별로 없습니다. 님들 같은 경우에 그냥 저게 세워놔도 괜찮다는 얘기죠. 어, 심심하시면 저처럼 하시고요. 점사 안 해도 돼요.
심심해서 이렇게 점사를 하는 거예요. 아, 캐리어 너무 덩치가 커가지고 아, 누르는 맛이 있더라고 이게. 어. 어때? 간단하죠? 아, 그리고 보시면은 원래 이제 배틀크루저가, 배틀크루저가 이 위에서 태어나면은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그런 현상들이 있었는데 제가 그 부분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방금 여기에서 태어난 배틀크루저 이거 잘 움직이죠? 이거를 제가 좀 수정을 했어요. 손을 좀 봤습니다. 맵을 뜯어서.
갓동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빨강 자리에서 할 때 아까 이제 리버 십삼 라운드 리버 라운드에 원래 여기에 빨강 자리는 리버랑 배틀이 여기서 같이 나오거든? 기존의 버전은? 근데 여기서 리버랑 배틀이 같이 나오는 자리가 빨강밖에 없어요. 다른 자리는 여기서 다 리버만 나와. 다 리버만 나와요. 예, 모든, 모든 자리가 다 리버만 나오는데 빨강 자리는 저기서 vessel이 같이 나오더라고. 내가 왜 그런가 해가지고 트리거를 좀 봤는데 파랑 자리에서 여기에서 나와야 될 vessel이 안 나오고 요게 대신 나오는 거야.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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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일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파랑이 빨강한테 킬을 몰아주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지. 말 그대로 그 버그이기 때문에 제가 좀 고쳤어요. 파랑한테 정상적으로 그 vessel이 나오게끔, 빨강한테 안 나오고 파랑한테 나오게끔 그렇게 고친 거예요. 아, 예, 방금 캐리어 잡을 때 shift 클릭한 거예요. 이제 고스트를 더 추가하지 않아도 병력의 추가가 이제 멈췄다 보니까 정말 편해, 게임이. 병력을 추가하지 않고 그냥 업글만 눌러주고 스팀팩만 해주면 되니까 이 얼마나 편합니까? 내가 이래가지고 bionic이 제일 좋은 조합이라고 한 거야. 그런데 빌드를 모르면 어려웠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어? 내가 이 영상을 봤던 기억을 전부 다 잊어버린 다음에 그냥 나만의 bionic 조합을 한번 짜볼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bionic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면 알 거예요. 겁나 어렵습니다, bionic. 겁나 어려워요. 이렇게까지 쉽게, 쉽게끔 클리어 되게 이 빌드를 만드는 게 되게 어려웠어요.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 이십삼 라 기대한다고? 이십삼 라운드가 케리건 나오는 웨이브잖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케리건 나오는 웨이브에서 이, 지금 이 조합보다 더 잘 막아내는 조합은 제가 보질 못했어요. 진짜 보질 못했어. 보시면 깜짝 놀라요. 아니 이게 이십삼 라운드라고? 이러면서 그냥 깜짝 놀랍니다. 이거 하신 분들은 음 깜짝 놀랍니다. 저도 처음에 영웅을 뽑아야 되나 그렇게 좀 많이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처음 bionic은 어, probe를 생산하고 가는 게 좋아요. 예, 처음부터 이제 안정적으로 일 라운드, 이 라운드에 되게 돈을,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십 라운드죠? 이십 라운드 때 이 마린을 아래로 내려줘요. 그 다음에 시즈 탱크를 두들겨 팹니다. 여기 보시면, 잠깐만, 일단 줄 좀 잘 세워놓고, 이 왼쪽에서는 siege 탱크가 한 개씩 소환되는데 아래쪽에서 siege가 두 마리씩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marine을 아래쪽에 냅둬야 돼요. 지금 이 이십 라운드에는. 왜냐? marine이 탱크 이 대형 유닛에 강하고 ghost가 소형 유닛에 강하니까 상대적으로 대형 유닛이 많이 나오는 아래쪽에 marine을 배치함으로써 탱크를 이렇게 간단하게 제거해 줄, 제거해 줄 수가 있는 거죠. 탱크를 다 제거하고 나면 이제 marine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ghost가 소형 유닛인 queen을 다 잡아줍니다. 간단하죠? Ghost 없이 only marine은 안 되죠? 오늘 방송 시작하자마자 only marine으로 clear하는 거 제가 보여드렸죠? <laughs> 겁나 바쁩니다. 근데 스팀팩을 계속 먹어야 되고, 그리고 marine의 배치, 그런 marine의 배치, 그리고 그 tech tree marine을 얼마나 많이 뽑느냐, 그 marine의 그 물량, 물량을 얼마나 많이 뽑고 업글을 어떤 비율로 하느냐, 업글의 타이밍, 물량을 언-, 물량을 언제까지 뽑아야 되고, 그런 거 타이밍 맞추는 거, 그런 게 좀 어렵겠죠. 근데 only marine으로 어, 깨집니다. Only marine은 오히려 지금 marine ghost 이 조합보다 위기가 더 빨리 와요. 그러니까 위기가 좀 더 자주 와. 힘들어. Marine ghost가 좀 더 좋아요. 조합이. 조금 더 손도 덜 가고. 한 부대만 스팀팩 먹어주면 되잖아. Marine, only marine으로 하려면은 내가 뽑아놓은 marine들의 전부 다 부대 지정해서 스팀팩 계속 눌러, 양손 타법을 써야 돼요. 양손 타법. 네, 보통 이제 우리처럼 이제 나이 좀 먹고 디펜스만 하는 그런 우리 아재들은 어 독수리 타법 해가지고 한 손가락만 쓰는 거 좋아하잖아. 근데 양손을 써야 된다니까? Marine은 왜 hold 안 하나요? Marine은 hold를 하게 되면 다음 대상을 찾기 위한 그 공격 간격이 넓어, 넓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공격 속도 자체가 느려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marine은 hold를 하지 않아요. 한 마리만 주구장창 패고 있을 때는 hold를 하나 안 하나 똑같은 공속을 발휘를 하는데, 이거 패다가 저거 패다가 하는 그런 이런 디펜스류 map은 hold를 하면은 대상을 계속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대상을 바꿔주는 그 delay가 생겨서 marine의 hold가 좋지가 않습니다. 어, 움직여서 못 때리게 하는 것, 그런 것도 있지. 음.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런 거는 자기의 컨트롤로 극복해야 되는 부분이죠. 음. 자, 보시면은 이거, 이거는 reaver를 점사를 해주세요. 보시면 여기서 reaver를 점사를 해주시면은 더 이상의 대형 유닛이 안 나오거든. 이 wave에는 reaver만 점사를 해놓으면은 이제 ghost들이 케리건이 소형이다 보니까 소형을 잘 잡잖아.
자, 이렇게 해서 리버를 다 제거를 해놓고 이제 고스트 존에 가가지고 마린이 같이 고스트랑 일을 해주면 겁나게 잘 잡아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해보신 사람만 알아요. 이렇게 잘 잡아지는 게 진짜 말도 안 된다는 걸. 보시면 케리건이 여기서 녹아내려서 한 마리도 못, 못 가잖아. 오른쪽으로 스카웃만 조금 움직이고. 말도 안 되게 잘 잡는 겁니다 지금. <laughs> 파란 햇님님 어때요? 미쳤죠? 개 잘 잡죠? 그래서 이제 리버 마무리 해주면 더 이상의 대형 유닛은 없고, 오른쪽 아래 리버가 한 마리 놀고 있는데 얘를 데리고 가가지고 어, 쟤를 다시 전선에 복귀 시켜줍니다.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영웅 마린 하나가 더 추가되면 일반 마린 하나를 부대 지정에서 빼주고 영웅 마린을 부대 지정에 넣고 공업을 해주면서 스팀팩을 먹어주면 되겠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제 모든 위기가 다 끝났고요. 어, 이제 클리어만 향해서 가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 그, 아까 이제 그, 내가 이제 전판에 관전을 하면서 그 프로토스로 깨는 분을 보여드렸잖아요. 프로토스로 깨는 분 어땠어? 한 십몇 초 남기고 깼잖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십몇 초 남기고 깼는데, 어, 이 조합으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라운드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고스트들과 함께 싸우면 굉장히 좋아요. 고스트들이 때리, 때려놓은 스카웃을 마린이 마무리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기도 하고, 또 마린이 때려놓은 것들을 고스트가 마무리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기도 해서, 해서 뭐 소형, 주형, 중형, 대형 이제 뭐 그런 거를 가릴 그런 단계가 지나버렸습니다. 그런 걸 가릴 단계가 지났고 이제 그 같이 싸워주면 돼요. 같이. 그리고 이제 육천 킬 되죠? 한 마리 빼주고 부대 지정을 해놓은 다음 히드라, 아 뭐야, 히어로 마린 추가해주고, 여기에서 이제 그 육천팔백 킬까지 가거든요. 이 게임이 육천팔백 킬, 육천구백 킬 정도의 게임이 끝났는데, 육천팔백 킬이면은 지금 사백 킬마다 보너스를 하나씩 더 주는데 두 마리가 그럼 남잖아. 내가 지금 이미 영웅 마린, 영웅 마린 한 부대가 찼는데 두 마리가 남잖아요. 그거를 이제 그 또 따로 이제 영웅 마린을 두 개를 더 뽑아서 어? 마린 두 부대를 컨트롤 하느니 그냥 저는 영웅 고스트를 뽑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귀찮잖아 솔직히. 어? 일 번 일 티, 일 티 이러고만 있다가 일 티, 이 티, 일 티, 이 티 이렇게 하면 얼마나 귀찮은데, 그게 그것만큼 귀찮은 게 없어요. 라면을 왼손으로 먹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음. 라면을 왼손으로 먹는 거랑 거의 비슷한 난이도기 때문에 절대로 그 마린을 두 부대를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한 부대만 쓰기에도 벅찬데 말이죠.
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열두 시 삼십 분인데 열두 시가 되기 전에 좀 받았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오늘 왜 추천 그 올라가는 소리가 안 들리지? 플러그인이 꺼져 있나? 아무도 안 누르고 계시나? 멍하니 그냥 보고 계시는 거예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왼손잡이. 아, 왼손잡이들은 라면을 왼손으로 먹는 게 편하겠죠. 네.
깨구리마크, 매운직 간 때문이야, 아란, 원슈슈, 서콩콩, 가난한 너, 이수미러, 지딩잉, 럭키시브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 고스트 라인을 지나가질 못해요, 애들이. 예, 이렇게 많은 몬스터들이 이렇게 오는데 지나가지를 못해.
매운 돼지고기, 칠천칠백육십팔, 캔디 먹어, 기아하는 그님, 사랑해님, 신슐레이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냥 여기서 다 죽어. 어? 얼마나 간단합니까? 이게 이것이 bionic이야. bionic이 제일 어렵다고? 아닙니다. 빌드만 알면, 빌드만 알면 이보다 쉬운 <laughs> 조합은 없습니다.
감자튀김님 추천 감사합니다.
정말입니다. 이보다 쉬운 조합은 없어요. 빌드만 알면. 자, 영웅 고스트의 데미지가 궁금하시죠? 현재 구십사 업인데 공격력이 사천오백입니다. 사천오백. 영웅 마린의 공격력은 천 정도네요. 그러니까 대충 한 네 배 조금 넘게 차이 나는데, 네 배 좀 넘게 차이 나는데, 얘가 이제 대형 유닛의 공격력이 사분의 일 들어가죠. 그러면 공격력이 사실상 같아지잖아. 사실상 대형 유닛을 칠 때 사분의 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린, 영웅 마린이랑 공격력이 거의 같아지는데, 공격 속도 자체가 비교가 안 될 만큼 마린이 빠르기 때문에 영웅 고스트보다 마린이 좋은 거예요. 영웅 마린이. 그렇죠? 그리고 일반 마린이랑 일반 고스트랑은 얘네도 약간 약 네 배 정도 차이 나요. 얘 네 배보다 좀 더 좋네. 얘네는 한 다섯 배 정도 차이 나네. 다섯 배, 일반 마린이랑 일반 고스트 한 다섯 배 정도 차이 나는데, 어쨌든 대형에는 마린이 더 좋아요. 아, 그거 뭐 스타의 기본적인 상식이니까요. 그렇죠? 자, 이제 요게 그냥 가만히 세워놓으면 됩니다. 못 지나가요. <laughs> 못 지나갑니다. 못 지나가요. 그 어떤 조합도 이런 파괴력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호언 장담하겠습니다. 그 어떤 조합도 이십구 라운드를 이렇게 녹여버리질 못해요. 보이십니까? 이십구 라운드. 체력이 팔만인데 가질 못해. 그냥 나오자, 여긴 나오자마자 죽고, 여긴 지나가질 못하고. 이게 보스예요. 보스들.
지나가질 못합니다. <laughs> 지나가질 못합니다. 아까 그, 어, 프로토스가 십몇 초 남겼죠? <laughs> 일 분 사십 초 남기고 <laughs> 게임입니다. 뭐 그냥 기다리면 돼요. 이제 또 시간 동안. 이 시간도 내가 너무 많이 준 거야. 이게 처음에 맵을 만든 사람이 시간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심지어 여기 시계도 표시가 안 되게 해놓은 상태로 시간을 엄청 많이 줘놔가지고 자기가 다 깨놓고도 깬 줄을 몰라가지고 그냥 나가는 사람들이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이거 시간 제대로 표기되게 좀 수정을 하고 시간을 또 그리고 조금 줄였어요. 조금 줄인 거야.
파워팔일칠 앵벌이꾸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면은 마지막에 백삼 업까지 했죠. 개인 사각 디펜스 special fixed clear 버그 솔로 진행 관전 가능하게 수정한 거 종원쌤이 했습니다. 혹시나 이제 제작자님이 이 맵의 이런 수정 부분을 보고 계시다면 음, 연락해 주시고 어, 저랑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 Good.